예, 석상에 회장님하고 부회장님
음, 보살님, 6, 7년 전부터 절에 매일 오는 형님이 한 분
네.
가거든요.
계시거든. 뭐 절에 사는 거야.
예.
제가 어디 갈
그래 막 내 욕하고 싸울 때마다 니 지금 스트레스 풀려고 하나, 니 힘 자랑하려고 하나,
못 데리고 갑니다.
음, 음,
니 뭐 싸움 잘한다고 티내려고 내 그랬단 말이야.
음, 음,
오늘 딱 가면서 딱 한다는 말씀이 네가 있음으로 해서 그렇게 함으로 해서 절이 6, 7년부터 조용해졌대.
음, 음, 음,
그 내보고 사천대왕이래, 그 형님이. 그 내가 나 안 하고 싶다고.
음, 음,
그런 거 안 하고 싶다 그러니까 왜 가는 거야?
음, 음,
하, 욕을 너무 많이 먹는다고.
음, 음,
진짜 막 아니 대화가 안 되니까 막 욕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막 성질 부리니까 욕을 너무 많이 먹는다고.
그렇지. 맞아, 맞아. 음, 모르는 사람도 하지, 그래.
그게 형님이 7년 만에 이제 내가 하는 걸 알았는 거야.
그렇지.
야, 그래 참.
좀, 그렇게 말이야.
근데 그러니까 7년 만에 이제 그 형님 알았는 거야.
그래. 그렇지, 그렇지. 맞아.
아이고 참 똑같이 입이 좋네.
그때 마음은 안 하지.
예. 또 형님은 매일 기대가 홍준도 회장님. 우리 절에 그 일턴 1년에 두 번 일턴 추억에 풍기면 보시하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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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눈에 보이는 것만 우리 국수 먹죠.
그래, 그래, 맞아, 맞아, 맞아.
그거 쏘는 거야.
맞아, 맞아. 얘와 키도 생기 맞잖아.
그래 그래.
어,
그래 그 형님이 내 달라고 했단 말이야.
한 6, 7년 됐구나.
제가 안 그때였어요. 그 전에 안 왔거든 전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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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기도 이제 일선 물러나고 싶대. 물러주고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. 그 가끔 올 때마다 막 차로 날 막 그전에 막 싸우고 욕하니까 내 일하고 해가지고 이 스트레스 풀락하나 힘자랑 할락하나 싸움 잘한다고 티내락하나 내 그랬단 말이야.
음, 음.
오늘 가면 딱 한마디 안 해.
근데, 맞아. 어긋나는 거는 안 하거든. 부모님이 안 하잖아.
그러니까
우리도 알아야 돼.
그래 이제 그렇게 한다.
그런데, 맞지만은 너무 과격하게 이제 어른 더 해가면서 욕은 하지 말고 <laughs> 소리 지르지 말고 그것만 조금 참으면 되는데.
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그게 불교 공부가 안 돼서 그런 게 뭐냐면 불교는 나이가 없어. 불교는 스님도 없어. 부처도 없다. 깨달은 자만 있는 거야. 저 부처님 가자. 자기도 믿지 말라고. 불교는 부처님도 없고 스님도 없고 깨달은 자만 있는 거야. 근데
그래도 방편으로 남이 볼 때는 욕을 하는 거야.
그치? 그러니까 방편으로 그래 하기 때문에 욕을 하는 거지.
방편을 하기 때문에 욕을 자제를 해야지.
욕을 하는 거지. 아, 그게 뭐냐면 방편이 두 가지가 있잖아. 보살님처럼 하는 방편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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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나 이게 내 방편이거든. 그럼 내 방편이 이게 틀렸으면은, 불교도 틀렸으면은 내가 물러나.
음, 음,
맞단 말이야. 요 들어가 봐.
음, 음, 맞아, 맞아.
여기 관자재 보살님, 요 관세음 보살님 계시잖아. 오른쪽에 봐봐.
그렇지.
성질 내고 욕하고.
관세음보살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너무 많이 걸리셨네.
그게 관자재 보살님이잖아.
아, 예, 예, 거기서. 어.
그러면은 불교 옛날 불교 사전에 관자재 보살님이 받아신 게 욕하고 성질 내는 보살이야. 그럼 나 틀린 거 없잖아.